世界上只有一个中国，
That whenever it has political needs, you know, it can just, you know, pull a string.
立方咎由自取，必将自食其果。
In that sense, it is, it is painful, but it's short term.
명실상부 세계를 쥐락펴락하는 강대국 중국. 누군가가 자국의 이익을 침해한다면 개인, 기업, 국가 가리지 않고 경제력, 군사력 등을 이용해 철저히 보복하는 것이 최근 중국의 대외정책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칠 년 사드 배치에 따른 경제 보복을 당한 경험이 있죠.
절대 이분들 놀라게 하면 안 돼.
무소불위의 국력을 자랑하며 세계관 최강자로 군림하려는 중국. 그런데 이런 중국과 대놓고 맞짱을 뜨는 나라가 있습니다. 저 멀리 동유럽에 위치한 작은 나라, 리투아니아입니다. 인구수 약 이백팔십만 명, 경제규모 세계 칠십오 위. 까놓고 말해 중국에 밉보여서 하나도 좋을 게 없어 보이는데 중국이 싫어할 짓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꾸준히 말이죠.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일 리투아니아의 수도 빌뉴스에서 홍콩 탄압을 규탄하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과거 소련으로부터의 독립을 외치며 발트 삼 국 국민들이 펼쳤던 발트의 길 운동을 모티브로 홍콩에서도 홍콩의 길 운동이 펼쳐졌는데 같은 아픔을 공유하는 리투아니아가 적극적으로 지지에 나선 겁니다. 또 올해 오월에는 중국과 중, 동유럽 십칠 개국의 경제협력체인 십칠 플러스 일 정상회의에서 리투아니아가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실익은 거의 없고 오히려 중국이 유럽을 분열시킨다.
게다가 올해 구월에는 리투아니아의 국가사이버보안센터가 중국산 스마트폰이 자유 티베트, 대만 독립 등 천삼백칠십육 개의 단어를 탐지하고 사용자의 활동 데이터를 해외의 중국 서버에 전송하는 등 사이버 보안을 위협하는 기능이 내장돼 있다고 밝혀냈죠. 리투아니아 국방부는 자국민들에게 중국산 휴대폰을 갖다 버릴 것을 권고했습니다. 홍콩 지지, 협의 파기, 공산품 거부까지. 이것만으로도 중국의 심기를 건드리기에 충분한 것 같은데 기어코 큰일을 벌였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 수도 빌뉴스에 대만의 외교 공관인 대만 대표처가 공식 개관했습니다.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을 중국 영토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중국과 교류하는 국가들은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 대만의 외교 공관을 타이베이 대표처 등으로 돌려서 부릅니다. 중국과 늘 신경전을 펼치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최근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고 발언해 큰 화제가 됐죠. 그런데도 리투아니아는 눈치 보지 않고 대만 대표처라는 명칭을 사용하기로 한 겁니다. 약이 오를 대로 오른 중국, 마침내 칼을 뽑아듭니다.
公然违背一个中国原则，立方咎由自取，必将自食其果。
그 대가를 치르게 하기 위해 중국은 리투아니아의 외교 등급을 대사급에서 대표처급으로 격하시켰습니다.
보통 이제 대사급 외교 관계를 하면 국가 대 국가 상당히 많은 양자 관계를 논의를 할 수 있는데 그냥 대표처가 되거나 이렇게 되면 부서 대 부서 이런 데는 훨씬 더 협력의 범위가 줄어드는 거죠.
중국은 리투아니아에 최소한의 외교만 허용하면서 사실상의 단교를 선포한 겁니다.
이쯤 되면 리투아니아의 상황이 걱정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리투아니아는 대체 왜, 뭘 믿고 이러는 걸까요?
리투아니아는 소련으로부터 오랫동안 너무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저변에 반권위주의적 감정이 아주 뿌리 깊게 자리하고 있죠. 중국에 대해서도 그런 감정이 투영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또 한 가지의 이유는 리투아니아는 중국으로부터의 어떤 경제적 의존도가 비교적 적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친서방으로부터 얻는 이익이 더 크다라고 리투아니아는 나름대로 계산을 하고.
게다가 리투아니아의 주요 산업인 레이저 기술 산업은 세계 최고 수준인데 공교롭게도 대만의 파운드리 기업 티에스엠씨는 리투아니아의 기술이 꼭 필요하다는 점도 대만과 우호적인 관계를 다지는 데 한몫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해관계를 떠나서 리투아니아가 중국을 견제하는 가장 큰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You know, China holds, holds so much power, so much economic power, that whenever it has political needs, you know, it can just, you know, pull a string and basically, you know, everybody just aligns. And it's definitely not the situation, not the world we were thinking that we're living in.
한 나라가 세계를 쥐고 흔드는 상황에 이제는 모두가 제대로 대처할 줄 알아야 한다는 리투아니아. 한 작은 나라의 결단은 모두의 우려를 자아냈지만 이 결단을 필두로 유럽 내에선 중국의 패권주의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움직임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리투아니아를 포함한 발트 삼 국의 의원들이 대만을 방문하기도 했고 독일의 새 정부는 직접적으로 대만 해협을 언급하며 대중정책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네덜란드 의회에서는 대만의 인터폴 참여를 지지하자는 법안과 리투아니아를 지원하자는 법안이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적잖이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요.
며칠 전에 시진핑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더 이상 덩치를 이용해서 깡패짓을 하지 않겠다. 그러면 그동안은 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나 중국이 얘기하는 제도, 가치, 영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른 국가가 침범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중국도 딜레마라고 봐야 됩니다.
서방 국가들의 본격적인 견제가 시작됐지만 여전히 하나의 중국을 외치며 중국몽을 실현하고자 하는 중국. 그와 동시에 무리한 힘자랑은 더 이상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듯합니다. 과연 중국은 앞으로 어떤 전략적 선택을 할까요? 한 나라의 움직임이 어쩌면 전 세계를 중요한 기로로 안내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